코로나 백신 기술을 활용한 암 백신 치료제가 등장하고 있어 인류의 암 정복을 앞당길지 모른다는 새 희망이 커지고 있습니다. 코로나 백신을 개발한 모더나는 핵심 기술인 mRNA 기술을 활용해 암 백신을 개발하고 최대 제약회사인 머크사의 기존 암치료제와 함께 암 환자들에게 동시 주입한 초기 임상실험을 실시한 결과 중대한 효과를 얻어냈다고 13일 발표했습니다. 150여 명의 암 환자들을 대상으로 실시한 임상실험에서는 머크사의 암치료제 키트루다와 모더나의 새 암백신을 동시에 주사했습니다. 3주간의 간격으로 암백신은 9번, 암치료제는 18번 주입했습니다. 그 결과 수술받았어도 재발률이 매우 높은 피부암 환자들을 비롯해 암 환자들의 재발률과 사망률을 치료제만 사용한 경우보다 44%나 더 줄여준 것으로 나타났다고 모더나와 머크사는 밝혔습니다. 모더나는 각종 종양에 맞춤식으로 새로운 암 백신을 주입했으며 머크사의 암 면역 치료제와 동시 주입했다고 설명했습니다. 모더나는 암 백신으로 부르고 있으나 단독 사용으로 암을 예방한다는 뜻이라기보다는 머크사의 기존 면역 치료제와 동시 사용할 경우 암의 재발과 사망률을 획기적으로 낮출 수 있어 새로운 암 치료제로 보면 된다고 밝혔습니다. 모더나의 스테파니 판슬 CEO는 코로나 백신을 처음 개발했던 것과 같은 짜릿한 순간이었다고 감회를 밝혔습니다. 모더나와 머크사는 새해에는 보다 대규모 암 환자들을 대상으로 임상실험을 추가 실시하고 피부암뿐만 아니라 모든 암을 정복할 수 있도록 발전시켜 나갈 것이라고 다짐했습니다. 또한 추가 임상실험에서는 모든 암에 대한 효능과 안전성을 확인하게 될 것으로 강조했습니다. 두 회사들은 추가 임상실험 결과에서도 1차와 같거나 나은 실험 결과가 나오면 자료화해서 FDA에 사용 승인을 요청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 WKTV 뉴스 안혜련입니다.